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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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논문을 지금 여기 외국 시각으로 새벽 2시 20분인데, 지금 긴급 방송을 켰어요. 논문을 쓰고 있다가, 이렇게 리포트 쓰고 있다가 코인을 봤는데, 아니 이게 엄청 내리네요. 지금 아까까지만 해도 이쪽 상승 추세선 타면서 살짝 올라갈 기미가 보다만 좀 많이 지금 급격하게 빡빡빡빡 내리고 있어요. 이거 제가 보기엔 아까 제가 여기에 있을 때 딱 11시였죠. 제가 방송 저번에 켰을 때가 11시, 12시 때 위로 올라가면 반등 쳐주면서 위로 올라가고 추세선 따라가는 거고, 이게 만약에 하락 추세선 계속 내리는 추세선을 따라서 터치해주고 떨어지면 데드라인으로 55,000K까지 떨어질 수 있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 김프가 몇 퍼센트죠? 김프가 16.5예요. 17%까지 갔었어요 방금. 그러다가 지금 16.5%예요. 근데 지금 비트가 떨어지고 있죠. 왜냐? 외국 비트가 떡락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거 이번에 떨어지는 거 폼 봐서는 우리가 맞던 조정하고는 차원이 다를 정도로 떨어질 수 있어요. 이거 지금 갑자기 지금 필이 싹 이상해요. 지금 김프가 꼈으면 만약 하락한다면 진짜 최악의 경우 4시간선으로 볼게요. 이게 아니라 지지대 맞고 여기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6700, 7000 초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이거 흐를 수 있는 거 이거 충분히 충분히 가능해요. 왜냐? 외국 비트 지금 많이 하락해요.
지금 이 자리가 전고점도 아니에요. 이거 지금 전고점 자리가 아니에요. 이거 지금 김프가 껴서 한국 차트가 이상한 거지, 지금 외국 차트는 지금 5007K예요. 6만 불도 못 넘었어. 6K도 못 넘었어 지금. 이거 이 정도 흐르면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가 반등 자리, 여기가 지지선, 저항선, 저항선 자리. 여기까지 누를 수 있는 거예요. 67K. 67K면 거의 한국 돈 6,800만, 6,900만 요 정도. 제가 방금 말한 자리. 근데 제가 보기엔 더 흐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것도 지금 예측인데 지금 뽐새로 봐서는 살짝 이상해요. 이번에 꽤 많이 흐를 것 같아. 이걸 넘어서. 뭔가 느낌 세요. 그래가지고 저는 현금을 좀 현금화를 시켰습니다. 제가 장투하는 종목들 지금 이제 갑자기 이제 또 쭉쭉쭉 줄죠. 왜냐, 비트가 흐르기 때문에 비케, 비골 지금 흐를 거예요. 내릴 거예요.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 지금 보면 이게 호가창이 아무것도 안 걸려있죠. 안 걸려있는 이유가 지금 눈치 보고 있는 거예요. 이제 좀 던지고, 이거 봐, 이제 점점 던질 거예요. 떨어질 거예요. 근데 만약 한국 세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이것까지 받친다, 이것까지 받아준다, 이 하락, 외국 하락까지, 그러면 김프 무조건 20%까지 오늘 뚫을 수 있다고 봐요. 김프가 오늘 만약에 20%가 넘는다, 이게 20%를 뚫는다 오늘, 저는 다 익절 다 하고 매매를 안 하겠습니다. 차라리 그럴 바에 저걸로 한 방으로 그냥 2017년처럼 한 방으로 좀 꾹 꺼질 바에 그냥 매매를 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거 받치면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흐르는데 살짝 받추는 것 같아요. 반등 주는 것 같아요. 이거 말도 안 돼. 이거 봐, 지금 받치려고 지금 막 돈이 들어오잖아요. 지금 0.7비트, 0.87비트. 이거 봐, 지금 받친다니까. 김프 계속 오를 거예요. 제가 1.3비트 받아준다.
외국 차트에서는 만약에 진짜 운이 좋아서 여기까지 갔다가 이렇게 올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러기에는 지금 이 정도 던진 이거를 흡수해서 올려야 돼요. 그래서 이걸 따라서 상승 추세선을 봐야 되는데 지금 차트가 그렇게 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예쁘지가 않아요. 그렇게 되면 말이 안 돼요. 올릴 거였으면 여기 11시에서 이거 맞고 올렸어야 돼요. 이 정도 58K 정도까지 끌어올렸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흘렀어요. 아래로. 그러면 여기 하락할 여기가 굉장히 높아요. 지금 이 상태로 쭉 흐를 수 있어요. 이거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럴 때일수록 매매를 잠깐 스탑을 시켜놓고 좀 관망할 타이밍인 것 같아요. 지금은 관망 타이밍이에요. 지금 저는 이거 3개 장투할 거 3개만 넣었는데 지금 900만원을 제가 현금화를 시켜놓고 지금 여기에서 만약에 에터니티 같은 경우 이 비트코인 조정 왔을 때, 어제죠. 조정 왔을 때 이 정도까지 흘렀어요. 590선을 뚫고 밑에까지 흘렀는데 만약에 이번에 조정 와가지고 한 400선 이 정도까지 뚫으면 여기다가 900만원 다 넣을 거예요. 그냥 에터니티에다가. 에터니티 아니면 비트코인 캐시 비골 내가 그냥 1000만원 넣고 그냥 앞으로 매매 그냥 접으려고요. scalping도 안 하고 그냥 다 접고 여기다가 몰빵해서 그냥 <laughs> 그러고 있으려고요. 지금 살짝 다들 멈춰 있어요. 가격들이. 리플만 유일하게 뜨는데 이거 리플이 쏠 때 얘는 비트 탓을 안 보거든요. 비트가 하락하고 있어도 리플이 쏠 경우도 있고, 리플이 그냥 얘는 그냥 마음대로 막 쏴요. 지금 근데 오늘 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리플이 이렇게 가격을 이렇게 쏠 때가 비트코인 하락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렇게 막 쏠 때가 비트코인 하락할 경우가 많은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비트코인 꽤 흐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조정장 아니면 조정장 강조정장에 코인들 줍줍 하는 타이밍입니다. 혹은 단타, 리퀘스트 10%, 20% 먹는 장. 그러니 만약에 비트가 많이 흐른다고 해서도 뭐 겁날 필요도 없어요. 지금 좀 버텼네 이거. 이거 봐, 지금 김프가 말이 안 됩니다. 이거 좀 두고 보셔야 되는데, 아, 이거 차트 말이 안 돼요. 한국 거 미친 거야 이거. 근데 제가 보기에는 한 못해도 한 이 정도까지는 떨어져야지 차트가 좀 예뻐질 수 있을 텐데. 7000선. 아, 이거 계속 끌어올린다고? 야, 씨, 말이 되나? 이게 말이 돼? 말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무리 빠진다고 해도 그 세력들이 그걸 계속 받치면서 이렇게 올린다는 게, 야, 이게 세력의 힘을 역시 과소평가하면 안 돼요. 한국 세력들 힘 좋습니다. 진짜 김프 이 정도까지 유지시키면서 저 정도로 떠받치는 거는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보고 뭐 사고 싶은 코인이나 이런 거 잘 주시하세요. 아니면 매도 이런 거 걸어 놓으셔도 돼요. 저는 여기다가 하나 걸어 놔야겠다. 만약 흐르면 지지선 맞고 한 40 정도, 여기까지는 떨어질 것 같으니까 21선까지 내려갈 수 있으니까 저는 트러스트 버스를 사겠습니다. 방금 한번 쐈는데 또 내려왔어요. 근데 비트가 계속 흐른다는 가정하에 얘가 하락한다는 가정하면 얘는 한 이 정도까지 빠지려나? 한 이 정도까지 빠질 것 같은데 이쪽 선 40라인 매도가를 보죠. 40라인에 가장 많을걸요? 네, 이 정도 45라인. 저는 44라인. 네, 지지선. 여기가 지지네요. 44라인. 44라인에 45, 44, 45라인. 45라인에 930만원 넣었어요. 만약에 흘러서 체결이 되고 올라가면 리퀘스트로 반등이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살짝 이상해요. 느낌이. 지금 솔직히 관망하는 타이밍인데, 아씨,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걸어 놓을게요. 또 살짝 끌어올리네요.
오늘 장 잘 보셔야 될 겁니다. 비트 흐르는지 안 흐르는지 오늘 거 잘 보세요. 흐르면 진짜 김프 플러스 맞아가지고 70만원 더 빠진다는 생각으로 여기에서 70만원 더 빠질 수 있는 거예요. 62 라인, 여기가 지지, 여기까지 63, 62 라인 6200만원, 이쪽 라인까지 빠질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는 조정을 여기까지 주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만약에 이걸 뚫고 내려간다 그러면 여기까지 51선까지 더 지나가겠죠. 6300. 자, 이걸 버틴다고? 설마? 설마 흐르겠죠? 이게 만약에 비트가 안 빠지면 김프 진짜 많이 올라갈 거예요. 흐르나? 흐르네요. 흐르나? 1비트. 역시 돈 많은 사람들 많아요. 1비트, 2비트, 야, 1억 원, 2억 원, 뭐 이 정도 다 들어가네요. 대단하네. 지금 112비트, 122비트 나왔죠. 여기까지 긴급방송입니다. 뭐 여기 보시면 여러가지 좀 쭉쭉 떨어지죠. 뭐 떨어질 거야 아마. 오늘은 파란 장 기대해봅니다. 저도 파란 장이 돼야지 제 거 이게 들어가죠, 돈이. 다들 대충 익절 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지금. 저는 어차피 이거 3개 장투라서 이건 그냥 둘 거예요. 장투라서 만약에 얘네가 쭉쭉 떨어진다 그러면 여기다가 더 돈을 더 넣을 겁니다. 이거 흐르네. 아닌가? 빨아들이나? 제가 보기엔 한 3시, 4시면 방향이 나오겠네요. 이거 정말 위험한 장이구만. 정말 위험한 장입니다. 위험, 위험.
그럼 다들 성투하세요. 조심하시고 비트 잘 보세요. 진짜 중요합니다. 이거 흐를 거예요. 제 예상은. 조심하십시오. 그럼 adiós.